김대오 기자의 <laughs> 어떻게 소개를 해드려야 할까요?
네. 그럼요. 우리 맨 처음부터 소개하기로 했잖아요.
아, 오늘이 며칠입니까?
그냥 칠 일
맞습니다. 팔월 칠일 대망의 날인데 어, 어떤 제목으로 바뀌었는지 직접 소개해 주시죠.
김대오 기자의 스타 채널로 이름을 바꿨습니다.
네? 우, 박수!
네.
어.
그래가지고 한번, 해, 한번 해볼까요, 다시?
네, 저희 지금 한 번도 안 맞춰봤거든요.
김대오 기자의 스타 채널.
네, 김대오 기자의 스타 채널!
네. 스타 채널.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김대오 기자의 스타 채널로 저희가 앞으로 인사를 드릴 거고요.
네.
결과적으로 어, 커뮤니티에서 채택은 안 됐지만 가장, 그쵸, 인기 많았던, 가장 좋아요가 많이 눌려졌던 분께 저희가 백화점 상품권 삼십만 원을 드리기로 했습니다.
지만 그래도 드리기로 하셨으니까 많으시. 네.
자, 어떤 분인가요?
진짠대오 연예뉴스라는 이름을 정해주시려고 하셨던 이 주빌리 일일구 님인 것 같아요.
네. 네, 축하드립니다.
주빌리 맞, 맞겠죠? 주빌리 일일구 님.
네.
그 고양이 프로필 사진이 고양이를 안고 있는 여성분으로 되어 있는데 여성분인지 남성분인지는 정확하지가 않고 어찌됐든 주빌리 일일구 님이신데 이 방송 보시게 되면 커뮤니티에 에, 이메일만, 전화번호는 말고요, 이메일만 올려주시면 될 것 같고, 이 내용은 어, 저희 이제 커뮤니티에도 에, 주빌리 일일구 님이 이, 당첨자다라는 것을 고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커뮤니티에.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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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일구. 음. 네. 그래서 주빌리 일이구 님 저희가 선물 드릴 거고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커뮤니티에 메일 주소 남겨주시면 저희가 또 연락을 드릴 거니까 꼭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네,
아, 정말 기자님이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고맙습니다.
음. 김대오 기자의 스타 채널!
다 채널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김대오 기자의 스타 채널.
채널.
자, 첫 번째 소식. 어떤 소식일까요?
어, 첫 번째 소식은 전달을 해드리는데 제가 좀 이, 어, 영화에 대해서 설명을 할게요.
네. 네. 영화.
예, 예.
어, 오늘 영화 소식인가요?
아니에요.
어, 근데 우선은 영화부터.
어, 네.
음.
유약하고 우유부단해 보이는 다로 왠지 현실과 유리된 듯한 극심한 고독에 젖어 살게 된다.
네. 음흠.
여자에 대한 집착은 소외감에서 탈출하는 하려는 그의 몸부림이고, 아, 고지식하고 단순 솔직한 그의 애정행각은 항상 실패로 끝나고 주위로부터 항상 철부지, 바람둥이로 비판의 대상이 된다.
어. 어,
선희와의 구걸식 사랑, 은경에게 비전 없는 청년이라고 버림받고 어, 미나 경자에게도 세속적이지 못한 탐미주의의 끈질긴 추구는 배척당한다.
어. 아.
하지만 달호는 순수의 능선을 향해 끝없이 도전하고 마침내 사랑하는 여인 은경이 돌아온다.
아, 어떤 내용인지 왠지 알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네, 이 지금 줄거리 설명드린 영화는 강철수 감독의 천구백팔십구 년도에 만든 발바리의 추억이라는 영화의 줄거리입니다.
음. 네.
이 강타 씨에 관한 이야기를 나누는데,
아. 와, 이 사진 한 장으로 시작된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렇죠.
와, 근데 진짜 이 정도의 파장이 일어날 줄은 솔직히 생각 못 했거든요.
네, 이게 웬만하면은 이, 그 선에서 마무리될 수도 있었는데 복잡한 사안이 현재 돼버렸습니다.
와. 그쵸.
그래서 좀 설명을 드리면, 레이싱 모델 우주안 씨가 아, 지난 일 일 날 에스엔에스에 이 강타와 이제 그 데이트를 하는 영상을 올렸는데,
네. 네.
저기요, 지금 찜질방에 왔는데 여기 막 이상해요.
네네. 네네, 고객님, 어떤 문제가 있으십니까?
이상해요. 막 여기 너무 예쁜 애가 막 누워 있어요.
네네, 고객님. 그러시면
여기요.
너무 예쁘시면 용기 있게 다가가셔서 뽀뽀하시면 됩니다.
음.
누가 봐도 이제 연인 사이라는 그런 게 확 드러나는 그 다정스러운 그런 모습이어가지고 열애설이 급속도로 퍼졌어요.
네.
이에 대해서 강타는 어떻게 해명을 하냐면, 어, 두 사람은 몇 년 전 이미 끝난 사이다.
음. 네.
해당 영상 또한 우주안 씨가 실수로 올렸다가 어, 삭제됐다.
음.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런데 같은 날 곧바로 또 이제 또 한 번의 그 열애설에 휩싸이게 됩니다.
네. 음. 네.
바로 배우 정유미 씨와 강타의 비밀 연애라는 보도가 이제 또 이어졌죠.
네. 네.
그래서 어, 이때 상황까지는 우주안 씨와는 몇 년 전에 사귄 거고 헤어진 거고, 어, 정유미 씨와는 <laughs> 사귀는 거로 돼 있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이제 뭐 친한 어, 지인의 소개로 이 년 전부터 연애 중이었다 라고 하면서 했는데, 양측 소속사에서는 그 열애설을 갖다 부인을 했습니다.
음. 음.
그 우주안은 이제 그 일일 저녁에 그 영상을 올린 거에 대해서 이렇게 그 직접 해명을 했어요.
음.
인스타그램에 뭐라고 했냐면은, 강타 씨와 저는 교제해오다 작년에 헤어졌고 최근에 다시 만남을 갖고 서로 알아가는 중 이 저의 실수로 인해 어제 작, 어제 이 작년에 찍은 영상이 게재됐다.
네. 음. 음. 음.
아, 그러면서 이제 강타 측의 입장하고는 전혀 틀린 내용이잖아.
다르죠.
강타는 헤어졌다.
음. 몇 년 전에 해줬다.
몇 년 전에.
음.
그 다음에 우주안은 지금 사귀고 있는 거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여기서도 굉장히 참, 뭘, 어, 누가 거짓말을 한 걸까요?
네. 그니까요. 음.
네, 자꾸, 자꾸 머릿속에서 강타라는 것보다도 발발의 추억 영화가 생각이 나.
음. 자꾸 <laughs> 강타의 추억인가요?
뭐,
그래, 뭐 실수로 올릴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도 했겠죠.
네, 그렇죠.
네? 근데 와.
근데 다음날 또 이제 상황이 급반전이 됩니다.
네.
여기에 또 이제 아나운서 오정연 씨가 등장을 하게 돼요.
네.
오정연 씨가 이 보도가 된 다음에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이런 글을 올립니다.
음.
반년가량 진지한 만남을 이어가며 하루가 멀다 하고 만나온 연인이 다른 여자와 한 침대에서 발견된다면 충격일 수밖에 없다.
음.
그러면서 이제 그 연인이 내가 어릴 적부터 우상으로 생각해왔던 사람이라면 내가 보고 듣고 믿어왔던 세상의 모든 것이 다 거짓으로 느껴지게 될 정도의 어마어마한 파장이 일어난다 라고 이제 그 털어놨는데 상대방의 이름은 언급을 하지 않았습니다.
음. 음.
강타 씨를 직접적으로 언급을 하지 않았는데 이 강타의 이름을 캡처해 올리면서 강타임을 어, 인정한 셈이 돼버렸죠.
음. 네.
그래서 이제 결국 또 오정연 씨와 우주안 씨하고 이제 인스타그램 상에서 이제 설전이 벌어지게 돼요.
그쵸.
그러면서 이제 뭐 우주안 씨는 근거 없이 이 바람녀 프레임을 나에게 씌우지 마라, 이런 논란이 오고 가기 시작을 했고, 두 사람은 이제 설전을 벌인 끝에 극적인 화해를 하면서 오해를 풀었다.
네. 음. 네.
그러면서 이제 에스엔에스 상에서는 논란을 일단락 지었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오정연 씨는 일상적인 활동을 해가요.
음.
근데 여기에 대해서 강타는 오정연 씨와 그 다음에 또 오정연 아나운서와 아, 레이싱 모델이었던 이 우주안 씨에 대해서 상황에 대해서 설명을 해야만 되는 입장이 돼버린 거죠.
네.
이제 강타가 그 이 뮤지컬 주인공을 맡았습니다.
음.
그래서 어, 헤드윅의 이제 주인공 헤드윅 역으로 그 출연할 예정인데 그 환불 조치를 하겠다라고 하면서 이제 물러났고, 강타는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어, 사과문을 올리게 되는 음, 상황까지 벌어졌어요.
아. 네. 음.
안녕하세요, 강타입니다. 오랫동안 저를 사랑해 주시고 어, 이러쿵 저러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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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고 뭐 저로 인해 상처받은 당사자분과 주변 사람들, 본의 아니게 언급되신 분들께 다시 한번 죄송하게 생각한다 라고 하면서 어, 뭐 개인적인 모습에도 좋은 모습을 보여드렸어야 하는데 모든 일은 변명의 여지 없이 저의 부족함과 불찰로 이, 비롯된 일이다.
네. 음. 음.
어, 앞으로 지난 시간을 되돌아보며 깊이 반성하고 성숙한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겠다. 그러면서 이제 금일 발매 예정이었던 신곡 공개는 취소하고 어, 뮤지컬과 콘서트 등 이미 정해져 있는 활동은 저 혼자 결정할 수 없는 부분이므로 모든 분들께 피해를 최소화하는 방향으로 최선을 다해 노력을 하겠다라고 했는데, 여기서 이제 제가 주목이 되는 부분은 아, 이 모든 일은 변명의 여지 없이 저의 부족함과 불찰로 비롯된 것이다.
네. 음. 음. <laughs>
그러니까 이제 오정연 씨 같은 경우엔 두 번 상처를 입은 거잖아요.
어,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이제 반년가량 진지한 만남을 이어가며 하루가 멀다 하고 만나온 연인이 다른 여자와 한 침대에서 발견되면서 굉장히 충격을 받았다.
음, 음.
이 일은 이 년 전에 내가 직접 겪은 일이다. 그러니까 그걸 갖다 목격한 게 되는 거잖아요.
그쵸, 그쵸.
근데 다시 이번에 또 이제 우주안 씨가 강타와에 있는 영상을 올리면서 또 이렇게 또 일이 되는 거고 하니까는 이번에는 더 뭐랄까요?
음, 음. 그니까, 음.
상처난 곳에 소금 뿌린 셈?
어, 그니까요.
그러니까는 오정연 씨, 그 다음에 우주안 씨, 그 다음에 정유미 씨, 그 다음에 오정환 씨가 얘기했던 다른 아나운서들 하면서 이제 네 명에 하면서 뭐 강타는 다 이제 <laughs> 손을 놔야 되는 <laughs> 강타를 했습니다, 그냥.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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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연예계에서 강타. 와, 아마 저는 또 우리 오정연 씨는 계속해서 이제 프로그램도 하고 일상생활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 어, 아무래도 진짜 그 전에 사실 이혼도 한번 했었잖아요.
네.
서장훈 씨 이혼도 하고, 그 다음에 이번에 또 사건을 통해서 더 많이 단단해졌고, 더 많이 연애에 있어서는 좀 생각이 많이 달라졌지 않았을까라는 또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이 회복이 쉽지 않아요. 제가 남자가 <laughs> 봤을 때 이런 경우를 당한 사람들을 몇 번 봤는데, 어, 연예인이든 뭐 그 이든 봤는데 이거 회복, 이거 당분간 연예, 연예계 활동은 지금 뭐 다 중단이 됐지만 다시 복귀하더라도 연애하기가 조금, 어, 쉽지 않은, 음, 상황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음, 음, 일반 사람이던, 음, 네, 네. 조금 힘들 수 있다. 음. 네.
네.
<laughs> 자, 그러면은 마지막 인사드릴 텐데 저희 마지막 이름 바뀌었죠?
네. 이, 이름 바뀌었죠? 네.
자, 얘기해 주시죠.
이제, 어, 조금 이따 그 한 삼, 사 회는 이게 갑니다.
B. 네.
네.
<laughs> 자, 김대오 기자의 스타 채널.
<laughs> 자, 기자의 스타 채널
여러분, 그래도 계속해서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